안녕하십니까, 성공하다입니다. 이번에는 넥스트BT입니다. 데이터만 분석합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투자에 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공지해드립니다. 코스피, 코스닥, 다우지수 이야기입니다. 매매 시그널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매도, 코스닥 매도, 다우지수도 매도입니다. 그래서 장 전반적으로 좋지가 않습니다. 특히 우리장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 코스닥 둘 다 내렸죠. 물론 오늘 새벽에 다우지수는 올랐습니다. 하지만 선행지표 보시겠습니다. 코스피 약세, 코스닥 약세, 다우지수 약세입니다. 선행지표가 약세를 보이면서 앞으로 전망도 그렇게 밝지만은 않습니다. 넥스트BT 보겠습니다. 재무표 D등급 비우량주죠. EVA가 0보다 작아서 투자 부적합 종목입니다. 림값은 아예 없고요. 그래서 D등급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선행지표 이건 강세입니다. 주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목표가 2,000원이고 손절선은 1,400원, round figure는 1,700원이 되겠습니다. PNF 차트가는 1,620원으로 대략 round figure 값과 비슷합니다. 그리고 파라시스템 강보합입니다. 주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정리하면 넥스트BT 기초분석 강보합, 추세 강세, 매매 시그널 매수로 기술적 차트 지표 분석상으로는 아주 좋습니다. 다만 재무표가 너무 좋지 않다는 거 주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넥스트BT 긍정적입니다. 넥스트BT 8개의 선행지표들입니다. 자, 보시면 하나가 좀 부족한데요. ADX입니다. 꺾였죠. 이것은 추세가 약하거나 추세가 없는 경우인데 오늘 양전환을 했습니다. Parabolic SAR가. 그래서 강보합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나머지는 다 좋습니다. 넥스트BT 선행지표 긍정적입니다.